함께하는 원더클래스.
안녕 친구들! 오늘은 거울 오르골 뮤직박스를 조립할 거예요. 그럼 부품 분해하러 go go! 다른 교구보다 부품이 적은 편이에요. 그래도 부품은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요, 친구들. 1번 판에 무브먼트를 고정할 거예요. 판에 구멍 3개가 있고 무브먼트에도 3개가 있어요. 구멍을 이렇게 맞추고 나사를 사용해서 고정해 줄게요. 드라이버로 빙글빙글. 짠! 오, 얼른 완성해 볼까요? 2번 판을 가지고 와서 구멍에 무브먼트에 손잡이를 넣고 고정했어요. 반대편에도 나머지 2번 판을 붙여줄게요. 3번 판 가지고 왔어요. 여기에 끼울 건데요. 오목한 부분이 아래를 향해야 해요. 뚜껑이 될 4번 판. 2번 판의 구멍에 끼워줄게요. 쏙, 쏙. 뚜껑을 젖혀놓고 5번 판을 가져왔어요. 5번 판도 마찬가지로 오목한 부분이 아래를 향해야 해요. 거의 다 완성했어요, 친구들. 마지막으로 짜잔! 거울을 붙여줄게요. 양면 스티커를 떼고 거울면에 붙은 비닐도 떼내면 오호호! 오르골 완성! 뚜껑을 닫고 감상해볼까요?